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낚시를 사랑하시는 이천칠백오십만 낚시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생활낚시광입니다. 어, 오늘 제가 이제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는데요. 일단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여러분들께 조금 이제 말씀을 하나 드릴게요. 어, 제가 왜 영상을 요즘 조행기를 쓰지 않고 이제 제품들 영상만 올리느냐라는 말씀들이 있으셔가지고 제가 하나 말씀드리길, 정말 바쁩니다. 예, 낚시도 다니고 지금 꾸준히 활동을 실제로 나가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영상을 편집할 시간이 없어요. 그 이런 지금 리뷰 영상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게 편집할 시간이 거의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제가 좀 쉽게 쉽게 좀 올리는 부분이고, 이것도 거의 무편집으로 올릴 건데, 아무튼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 올리고 있는 것 뿐이지 <laughs> 낚시는 가고 있고요. 어, 지금 뭐 생활낚시가 홈쇼핑 됐다 이런 <laughs> 얘기들이 있는데, 어, 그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제가 조만간 라이브도 해서 여러분들 빨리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광어다운샷 데이입니다. 광어다운샷 데이인데요. 어, 이제 어떤 걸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냐면은, 이제 그 일단은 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이 업체부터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제가 이제 그 소개해드릴 업체는 오리엔탈 피싱이라는 곳인데요. 지금 여기 오리엔탈이라는 곳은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가진 대한민국 대표적인 수제로드 공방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곳이고 로드도 깔끔하게 잘 만드는데, 지금 아직까지 오리엔탈 피싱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올해는 좀 오리엔탈 피싱 제품군들을 몇 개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물론 제가 사용해 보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는 저는 홍보를 안 해드릴 겁니다. 예. 당연히 제 모토 아시죠? 예, 당연히 솔직하게. 그리고 특히 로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는 무조건 직접 사용한 것만, 예, 저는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타입이다 보니까, 예, 좀 그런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사실은 이 리뷰 영상을 이 주 전에 프리뷰 형식으로 영상을 제작을 해서 올려서 빨리 이벤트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었어요. 그게 제가 영상을 제작하기 전에 내가 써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서 제가 이제 올리지 않았었는데, 다행히 이번에 광어다운샷 일정이 있어서 직접 다 써보고 사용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리엔탈 피싱 같은 경우는 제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한 정말 한 짧은 시일 내에서 어 제가 봤을 때는 대한민국 대표 조구사가 될 수 있는 분명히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고 저는 믿고 판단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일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크게 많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땐 직원들이 많이 없는데 직접 사장님께서 손 다 뛰어다니고 사장님 직접 만들고 하는 지금 이제 윤호진 대표님, 지금 이 대에 이어서 지금 이 대표님이 지금 오리엔탈 피싱을 맡고 계신데, 지금 직접 로드에 대해서 다 제작을 하시고 직접 모든 거를 다 하시기 때문에 거기서 들어가는 인건비라든지 이런 것들에 있어서 일단은 여기가 굉장히 유리한 위치에 있다고밖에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대표님의 마인드가 돈이 얼마가 들어가고 원가가 얼마가 더 들어가더라도 우리는 제품을 좋은 것만 만들겠다라는 마인드가 진짜 확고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생활낚시광의 기획로드인 뾰로롱 로드와 호로롱 로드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제작을 하게 되었고요. 그만큼 이 오리엔탈 피싱은 굉장히 진짜 제가 정말 인정하는 좋은 기업, 알려지지 않은 좋은 기업인데 아마 이제 좀 많이 알려지게 될 겁니다. 세상에 나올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오리엔탈 피싱이라는 곳이 도대체 어떤 곳이냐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시고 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론이 굉장히 길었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광어 다운샷대입니다. 지금 이제 오리엔탈 제품의 광어 다운샷대가 있는데요. 이 제품의 이름은 크레바스, 크레바스, 크레바스. 네. 크레바스라는 제품입니다. 크레바스라는 제품이고요. 보시다시피 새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후지 가이드를 썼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어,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굉장히 외관으로 보이는 퀄리티부터 해서 도색의 어떤 마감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네, 굉장히 뛰어납니다. 지금 보시면 일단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운샷 때는 길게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한테 몇 톤 카본을 사용하고 얘가 뭘 우분 원단에 말아서, 아니, 우분 원단에 말아가지고 실제로 이게 작업을 한 거고, 중요한 거 몇 개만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후지 가이드를 썼다는 거는 일단은 뭐 여러분들도 후지 가이드에 대해서는 알고 계실 테니까, 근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 많은 분들께서 후지 가이드를 선호하시는 이유가 아무래도 이런 뭐 깨짐이라든지 아니면 부식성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많이 선호를 하시는 거고, 그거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 또 다른 특이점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여기가 full solid라는 거예요. full solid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안이 비어있지 않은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예, 지금 보시면 제가 엄청나게 힘을 주고 지금 당기고 있는 거예요. 예, 다운샷 대가 이 정도로 휠라면은 제가 엄청 힘을 주고 당기고 있는 거거든요. 예, 지금 그래서 파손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조금 안심하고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이제 다운샷 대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실제로 삼십 호 뽕돌을 걸고 사십 호 뽕돌을 걸고 우리가 낚시를 하게 될 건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우리가 이제 외연도라든지 아니면은 뭐 녹도, 호도, 저도 안 가본 데가 없어요. 광어 다운샷도 워낙 많이 다녀가지고 저기 좀 깊은 데 같은 경우는 태안 같은 경우는 저기 어, 격비까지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인천, 인천 아래쪽에 있는 가의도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에 군산에 뭐 말도, 직도, 또 십이동파에 뭐 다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 광어 다운샷은요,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광어 다운샷은 사십 호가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십 호에 익숙해져야 초보자분들도 좀 낚시를 하심에 있어가지고 무게를 올린 상태로 쓰다가 내리는 건 쉬워도 내린 상태에서 올리는 거는 사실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지금 이 로드 같은 경우는 어, 이 딱 이제 로드의 적정 호수 무게 자체가 삼십 호에서 사십 호를 기준으로 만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삼십 호에서 사십 호를 만들었다는 거는 이 광어 다운샷에 대해서 조금 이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만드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들고, 그리고 사실은 이거 양쪽 조건을 백 퍼센트 만족하는 로드라는 건 없습니다. 제가 이건 양심을 걸고 말씀드리는데, 어떤 로드는 사십 호에 조금 더 적합하고 어떤 로드는 삼십 호에 조금 더 적합하고 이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 로드 같은 경우는 제가 느꼈을 때는 개인적으로 삼십 호에 조금 더 적합하고 사십 호에 부적합한 건 아니지만 어, 아주 경쾌한 느낌까지만 아니겠지만 그래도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은 제가 느끼지 못했어요. 일부러 제가 어, 삼십 호도 걸어보고 사십 호도 걸어봤는데 두 호수 모두 그 조건을 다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움직임과 밸런스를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이에요. 광어 다운샷 중에서는 지금 이게 십오만 원인가 십육만 원 밖에 되지 않는데, 지금 가이드 시, 가이드부터 해가지고 릴 시트까지 해가지고 그 다음 full solid 타입에다가 삼십 호, 사십 호를 둘 다 적용을 해도 아무런 무지가, 무리가 없고, 전장 이제 길이 같은 경우도 백구십이기 때문에 운용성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도 전혀 지장이 없고, 로드의 어떤 이제 뭐 밸런스라든지 이런 것들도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는 게 없었어요. 실제로 사용을 해봤을 때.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사용을 안 하고 이럴 것 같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용을 해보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오해하지 마시고, 나는 광어 다운샷을 이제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 맨날 쭈꾸미 갑오징어 가다가 이제, 이제 나 한번 해볼래. 근데 로드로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크레바스. 네, 크레바스. 일단 요걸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 로드 같은 경우는 요 정도 스펙 같으면은 솔직히 말해서 이십만 원 초중반대 그냥 가야 되는 가격이 맞아요. 진짜 맞습니다. 예. 이 정도 스펙이면 그 정도 가, 가는 게 맞아요. 왜냐면은 제가 중저가 브랜드들도 엄청 많이 써봤거든요. 저는 고가 제품만 써본 게 아니라 중저가 제품들도 많이 써봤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서브대를 찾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이 제품 정말 괜찮습니다. 예, 여러분들 관심 가지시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요거 소개해가지고 제가 욕먹을 일이 진짜 죽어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만 소개를 하고 있거든요. 내가 소개를 해서 욕먹지 않은 걸 욕먹고 공격당할 일만 만들지 말자라는 신조를 가지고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튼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로드의 이름은 크레바스 M이고요.
조금 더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금 더 경질대를 찾으실 것 같으면은 크레바스 엠에이치를 구매하시면 돼요. 근데 어, 제가 봤을 때는 크레바스 M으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광어 다운샷에서 어, 통용이 되지 않는 필드는 거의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시고 요걸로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 나는 그래도 사십 호에 조금 더 특화된 걸 고르고 싶어라고 하시면은 크레바스 엠에이치를 구매하시면 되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일절대만 지금 구만 원에 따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뭐 이제 파손이 된다든지 아니면은 내가 한 대를 더 하고 싶어라는 생각이 있으시면은 어 차라리 구, 뭐 구만 원을 더 주고, 이게 어차피 바트가 호환이 다 돼요. 이 바트대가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뭐 여기서 쓰고 있는 어떤 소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저는 알고 있는데, 이게 노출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아무래도 업체의 또 어떤 기술력과 그리고 업체의 공급망이라든지 이런 것들하고도 좀 관련이 있기 때문에 말씀은 드리지 못하지만, 어, 오리엔탈 피싱 같은 경우는 정말 양심을 걸고 좋은 소재를 사용하고 있다고 어, 저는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관심이 있으시면은 어, 오리엔탈 피싱을 한번 검색을 하시고, 크레바스 M이라는 거 제가 디테일한 것들은 설명을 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어차피 인터넷에 다 나와 있는 어, 그런 내용들은 저는 리뷰를 하고 싶지 않아요. 우리가 썼을 때 좋은지 좋지 않은지 그런 것들만 저는 이제 리뷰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들어서 그냥 어, 실제 사용기 후기 정도로 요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로드를요, 오리엔탈 피싱에서 제가 이걸 리뷰를 한다고 하니까 총 열 대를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드리라고 저한테 이제 연락이 왔어요. 너무나 감사하죠. 예, 너무나 감사하고, 사실은 이 로드를 이렇게 열 대나 이렇게 보내주시는 경우는 흔치가 않은데, 그래서 두 대는 제가 이제 저희, 제가 운영하는 왓썹 패밀리에 이제 시상품으로 쓰기로 했고요. 그거는 이제 업체하고 얘기가 된 거 부분이고, 총 여덟 대를 여러분들께 지금 드릴 겁니다. 예, 뭐 참여하시는 방법은 이제 워낙 많이 했으니까 어차피 뭐 댓글 제가 이제 고정해 놓은 거 보면 링크가 있을 거고, 뭐 족대꾸알 이런 거 당연한 거예요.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뭐 다 하시고, 이제 제가 이제 뭐 설명한 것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왜 이게 좋은지 이에 대해서 설명한 뭐 그런 것들이나 질문 이런 걸 좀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꼭 이게 여러분들께서 경품이 아니라 이런 걸 선물을 받아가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이제 오리엔탈 피싱 정말로 좋은 로드 많이 만드는 제품이니까 당장 내가 필요가 없더라도 나중에 기회가 되신다면은 꼭 오리엔탈 제품에 사, 사서 써라라고 말씀 안 드릴게요. 그냥 관심을 한번 가지고 얘네가 어떤 제품을 만들고 있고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깊게 고민을 해보시고 구매할 수 있으면 구매를 하고, 그리고 다른 제품을 마음에 들면 또 다음 제품 다음 또 구매하시면 되는 거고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오리엔탈 제품 예, 리뷰하는데 이거 다른 제품 구매하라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오리엔탈 제품 관심을 가지시고 구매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그렇게 해주시고요.
예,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와 솔직한 리뷰만 올리는 생활낚시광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